안녕하세요. 고기하시고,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. 삐딱시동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아, 이제 오늘은 하이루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아, 이제 저번에 또 오링이 났었죠. 그리고 이제 또 무료로 좀 충전을 했었는데, 아, 또 이제 아무래도 또 오링이 났습니다. 그래서 금고에 있는 돈에서 한 3억을 찾아서, 어, 이제 한번 게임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한 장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패가안 들어오네요. 자, 감사관 같은 경우에는 로우 폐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어, 제이 꼬염이 아무래도 이제 로우 패를 이제 확인하러 가는 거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아 하이패였군요. 네 감사관님 바보됐습니다. 아자 그러면은 한 장을 십아 야누네요. 예, 네 분노의 하프. 아, 제 10이 저기 같군요. 자, 면에 4가 없죠? 그러면은, 어, 4 집도 바랄 수 있는데 안 나오죠? 자, 콜 받고, 어, 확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이 가서 투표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운이 없었네요. 자, 지금 3억을 출금을 했고, 어, 아무래도 이 3억을 다 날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한 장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이 이제 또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안 나오죠. 자 그냥 죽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하하하, 이거 이제 웃겠네요. 자, 그래도 요번 팬은. 어, 만약에 또, 이렇게 쫓아가서, 만약에 로우패를 먹게 되면은, 어, 이제 좀 많이 먹을 수 있는 패지 않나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하이패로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네, 그렇죠. 또 기회가 왔네요. 그래도. 2만 오면 되는데 2가 한 장만 있고, 어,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, 어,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는또다 빠졌네요. 아, 안 뜨네요. 자, 하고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뜨네요. 안 뜨네요. 자, 요번에 한번 먹어야 될 텐데, 아, 이게 한번두번 오링나니까 이게 또 답이 없네요. 아, 이제 승부패가 온거 같습니다. 한번다 그냥 하프 쳐서, 어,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쩔 수가 없죠. 이제 돈이 없습니다. 다 박아야 됩니다. 걱정되는 게 저기 FOX 폭스가 이제 로우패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그게 걱정이긴 합니다. 음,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로우가 아니길 바라면서 아, 내 네, 미치겠네요. 아 어떻게 이렇게 패가 안 들어오는지, 아 진짜 좀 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또 승부 패인 것 같습니다. 또다 합쳐서 한번. 담고도록 하겠습니다 카이가 안 되겠죠 상대가 로 오길 바라면서 망했네요. 망했습니다. 자, 재미난 시간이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도 이렇게 해서, 아, 이제 또 망했고, 음, 그래도, 어, 또, 무료 충전이 있기 때문에, 어, 이제 또 다음에, 또, 금고에서 또 찾아서, 또 아니면 무료 충전을 해서, 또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정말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 네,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